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입금 및 출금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금의 경우 현재 트래블 룰 시행으로 인해 백만 원 미만과 백만 원 이상의 입출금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먼저 백만 원 미만 입금 방법을 알아보고 다음으로 백만 원 이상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입출금을 진행하기 위해선 국내 거래소가 필요하며 해외 거래소의 신원 인증은 필수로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과거에는 백만 원 미만 입출금 시 명의가 동일하지 않아도 입출금이 가능하였지만 현재는 입출금 액수에 상관없이 신원 인증을 진행해야 입출금이 가능하며 인증을 진행하지 않으면 현물거래와 선물거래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원활한 거래를 위해서 신원 인증을 진행해 주세요. 신원 인증을 진행할 때 해외 거래소와 국내 거래소의 명의가 동일한지 확인해 주시고 진행해 주세요. 국내 거래소는 신뢰할 수 있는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등에서 진행하셔도 되며 오늘 영상에서는 빗썸을 통해 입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빗썸에서 바이비트로 백만 원 미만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에 로그인한 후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에셋이 보이실 텐데요. 에셋 위에 커서를 올려주시고 밑으로 창이 뜨면 스팟을 눌러주세요. 해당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Deposit을 눌러주면 창이 뜨게 되며 여기서 전송하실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보통 입출금할 때 리플, 트론, 이오스 코인으로 전송을 하는데요. 세 가지 코인으로 전송하는 이유는 저렴한 수수료와 함께 코인 전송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고액의 경우 해당 사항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코인으로 입출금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선 예시로 리플 코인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설정해 주시고 체인 타입은 자동으로 설정되니 따로 설정해 주지 않아도 되며 그 다음에 Acknowledge를 눌러주세요. Acknowledge를 눌러주시면 큐알코드와 함께 코인 주소 및 destination 태그가 뜨게 됩니다. 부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destination 태그는 코인마다 존재 유무가 다릅니다. 트론과 같이 아예 destination 태그가 존재하지 않는 코인이라면 destination 태그 없이 그냥 입출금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종종 destination 태그가 보이지 않고 메모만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메모가 destination 태그이므로 꼭 유의해 주세요. 전송할 때 destination 태그를 누락하면 전송 오류로 입출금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를 확인하셨다면 빗썸으로 넘어가 주세요. 빗썸에 로그인하고 오른쪽 상단 지갑 관리에 있는 출금을 눌러주면 출금 자산 구분으로 넘어와지는데요. 여기서 자산 구분 원화로 되어 있는 칸을 클릭해서 바이비트로 입금하실 코인을 눌러주세요. 누르면 출금 정보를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 출금 주소에는 바이비트에 있는 어드레스를 복사하여 붙여넣기 해주시고 destination 태그도 똑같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다음으로 출금 거래소를 바이비트로 선택해 주세요. 그 후 받는 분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개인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 성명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 칸에는 영문으로 성명을 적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보낼 만큼 출금 수량을 입력해 주신 다음 본인 인증을 위해 에이알에스 인증을 진행해 주시고 출금 신청을 누르시면 출금이 완료됩니다.
빗썸에서 바이비트로 백만 원 이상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썸 출금에서 왼쪽 목록에 있는 출금 주소 관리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출금 주소 등록을 눌러주시면 현재와 같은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가상자산 선택에 출금할 코인을 골라주시고 받을 주소와 destination tag의 경우 앞서 바이비트에서 복사했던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tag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주소 별칭은 원하는 대로 설정해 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출금 거래소를 바이비트로 선택해 주시고 본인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 넘어가면 증빙 이미지 등록이 나오는데요. 증빙 이미지 등록의 경우 입금 주소와 본인 식별정보 화면을 신분증과 함께 촬영한 사진을 올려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신분증과 촬영하실 때 신분증의 뒷번호 칠 자리는 가리고 촬영해 주셔야 하며 사진의 경우 꼭 세 장을 채우지 않아도 문제없이 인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바이비트 입금 및 출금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